장애인 의약품 안전사용 정보. 일반의약품. 제품명 페니라민정, 클로르페니라민말레산염. 업체명 유한양행. 주의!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의약품 정보는 장애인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의약품의 허가사항 일부를 정리한 내용입니다. 의약품에 관한 모든 내용을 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세한 의약품 정보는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꼭 확인하세요. 본 정보는 법적 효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안내. 이 영상은 자막, 음성, 수어로 안내하고 있으며 때때로 음성과 수어의 진행 속도 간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안내사항으로 넘어갈 때마다 알림음이 나오니 시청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약의 효능은 무엇입니까? 이 약은 고초열, 꽃가루 알레르기 비염, 두드러기, 가려움성 피부질환, 습진, 피부염, 피부 가려움증, 약물 발진, 알레르기 비염, 혈관운동성 코염, 코감기에 의한 재채기, 콧물, 기침, 혈관운동성 부기에 사용합니다. 이 약은 어떻게 사용합니까? 성인은 1회 1에서 3정, 2에서 6mg씩 1일 2에서 4회 복용합니다. 1일 12정 24mg을 초과하지 마십시오. 이 약의 사용상 주의사항은 무엇입니까? 이 약의 과민증 환자, 녹내장, 전립선 비대 등 하부 요로 폐색, 닫혀서 막힘, 성질환, 미숙아 및 신생아는 이 약을 복용하지 마십시오. 이 약을 복용하기 전에 3세 미만 유아, 임부 및 수유부, 고령자, 안내압, 눈 내부 압력 상승, 갑상샘 기능 항진, 협착, 좁아짐성 소화성 궤양 또는 유문 십이지장 폐색, 닫혀서 막힘, 순환계 질환, 고혈압 등 심혈관계 질환, 기관지염, 기관지 확장증 및 천식, 간질, 간질환, 뇌졸중, 중증, 심한 증상, 관상동맥, 심장동맥, 부전, 발작 환자 또는 경험자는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이 약은 복용 후 졸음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운전 및 기계 조작 시 주의하십시오. 이 약을 사용하는 동안 주의해야 할 약 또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이 약을 복용하는 동안 MAO 억제제를 복용하지 마십시오. 알코올, 중추신경 억제제, 페니토인을 함께 복용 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이 약은 어떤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까? 청색증, 호흡 곤란, 흉부 불쾌감, 혈압 저하, 경련, 착란, 재생불량성 빈혈, 무과립구증, 발진, 햇빛 노출 시 피부 과민 반응, 박리, 벗겨짐, 성피부염, 두드러기, 연축, 뒤당김, 수축, 근허약, 협조 불능, 진정, 졸음, 신경과민, 두통, 초조감, 복시, 겹보임, 불면, 어지럼, 이명, 귀울림, 전정장애, 평형기능 장애, 다행증, 이상행복감, 정서 불안, 히스테리, 진전, 떨림, 신경염, 협조 이상, 감각 이상, 무시, 집중력 감소, 권태감, 구갈, 목마름, 가슴 쓰림, 식욕 부진, 소화 불량, 구역, 구토, 복통, 배아픔, 변비, 설사, 빈뇨, 배뇨 곤란, 요폐, 소변 축적, 요저류, 고임, 저혈압, 심계항진, 두근거림. 빈맥, 빠른맥, 부정맥, 기외수축, 조기수축, 간염, 황달, 코 또는 기도의 건조, 기관 분비액의 점성화, 천명, 숨을 쌕쌕거림, 코막힘, 용혈성, 적혈구 파괴성 빈혈, 혈소판 감소, 간기능 장애, 오한, 춥고 떨리는 증상, 발한, 땀이 남, 이상, 흉통, 가슴 통증, 피로감, 월경 이상 등이 나타나는 경우 복용을 즉각 중지하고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이 약은 어떻게 보관해야 합니까? 실온에서 보관하십시오. 어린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십시오. 더욱 자세한 의약품 정보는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확인하세요. 인터넷에 의약품 안전나라를 검색하거나 주소창에 nedrug.mfds.go.kr을 검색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 제공.